예, 안녕하세요. 홍쿠스틱 아카데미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요거 soundboard 요거 탄성값 알아보는 걸 한번 시간을 가졌었죠. 근데 제가 원하는 그런 데이터 값이 나오질 않아서 오늘 2차로 다시 탄성값 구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짧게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뭐 나쁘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제가 원하는 그런 데이터 값이 나오질 않아서 오늘 2차로 탄성값 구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짧게 찍어 볼게요. 자, 먼저 두께를 한번 재볼게요. 요거 뭐 먼저 시간에도 뭐 말씀을 드렸었는데 European spruce입니다. 3A grade고요. European spruce 3A. 네, 소리 좀 괜찮아요. 그래서 일단 두께를 한번 볼게요. 두께. 자, 0.1인치는 좀 안 되네요. 0.098? 이걸로 한번 재볼게요. 0.97, 0.98. 예, 한 0.98 정도 되네요. 0.098이요. 098, 0.098, 0.097, 0.098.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먼저 0.1인치 정도 됐어요. 두께가 0.1인치. 그러면 요번엔 제가 좀 샌딩을 좀 했거든요. 샌딩을 좀 했더니 조금 두께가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점 찍고 0.98인치 정도, 0.98인치입니다. 그 다음에 무게를 한번 대볼게요. 무게는 먼저 1차 때 200g이 나왔는데요. 자, 요번에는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200g에서 조금 빠졌네요. 보면은 보이지가 않네요.
200g에서 빠지고 185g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185g. 185g. 자, 185. 자, 먼저 200g에서 조금 빠졌네요. 185g 나오고요. 그래서 제가 샌딩을 했더니 조금 이게 가벼워졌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새로 이쪽 긴 쪽으로 롱 그레인 쪽으로 한번 탄성값, 이게 힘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먼저 요거를 알루미늄 빔을 좀 좌측 우측에 좀 끼시고, 그 다음에 이게 다이얼 게이지는 지금 밑에다가 셋업을 좀 해놨어요. 이쪽에다가 해놨는데 오늘은 혼자 영상을 찍어서 이걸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일단 게이지는 장착을 해놨습니다. 자, 날개를 끼시고, 자, 센터에 얼추 올려 놓으시고 자기 그 템플릿 그린 거에 대해 센터 좀 올려 놓으시고요. 좀 정확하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0점을 좀 맞출게요. 자, 게이지는 지금 정확히 제로에 맞췄습니다. 예, 정확히 제로에 맞춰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롱 그레인 쪽은 요거 640g 짜리 요거 보이실려나, 뭐 640g 이거든요. 640g 짜리를 한번 올려놔 볼게요. 예, 보면은 한 640g 정도 돼요. 요게. 자, 요거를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 예. 지금 1차 때보다 조금 많이 내려가네요. 지금. 그래서 데이터가 지금 먼저보다 많이 내려가세요. 지금 작은 바늘이 9 조금 넘어 있네요. 9.43. 9.43 정도 되네요. 9.43. 9.43mm. 먼저 7.81이었는데 오늘은 좀 많이 내려갔어요. 1차 때 7.81이고 오늘 2차인데 9.43 정도 내려갔어요. 이게 두께를 지금 샌딩을 해서 샌딩을 좀 했더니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탄성값이 조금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거의 제가 원하는 그런 탄성값이 지금 거의 나왔어요. 지금.
그 다음에 이거 크로스 그레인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횡단을 해서 크로스 그레인 쪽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를 좀 바꾸고, 자, 크로스 그레인 탄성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똑같은 방식으로 올려놓고요. 올려놓고 얘를 제로에다 맞추고, 거의 맞아 있네요. 제로 상태로 돼 있고 제로에다 맞췄습니다. 자, 크로스 그레인은 어느 정도 나올지. 크로스 그레인은 제가 하는 게 요거 2kg 아령 갖고 하고 2kg짜리 2kg. 자, 올려놔 볼게요. 네, 보통 한 2kg 나오죠. 2kg. 자, 요거 가지고 크로스 그레인 방향 한번 어느 정도 힘 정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작은 게이지가 3을 조금 넘었어요. 3.1, 3.1 정도 나와 있네요. 3.1, 3.1 미리 3.1. 먼저는 2.93 정도였는데 조금 내려왔지요. 샌딩하고 했더니 조금 더 부드러워졌네요. 탄성값이 조금 더 깊어졌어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일단 탄성값을 좀 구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게 이제 제가 원하는 탄성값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탭 톤을 좀 해볼게요. 예, 탭 톤에도 상당히 소리가 좋게 들리네요. 예. 자, 요거 가지고 제가 이제 기타 제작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거의 원하는 그런 탄성값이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첫 시간에는 0.1인치인데 두께가 0.098인치로 좀 두께가 좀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무게도 1차 때는 200g, 지금 2차 때는 185g 정도 나왔네요. 그래서 조금 더 줄었고요.
그 다음에 롱 그레인 쪽 이 세로 방향도 지금 그레인이 탄성값이 1차에는 7.81 나왔었는데 지금은 9.43mm. 그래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갔죠. 휨 현상이 그만큼 많이 발생된 거죠. 그 다음에 크로스 그레인 또 마찬가지로 2.93에서 3.1 정도 나왔으니까 이것도 휨 현상이 1차 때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휨 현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원하는 거의 데이터 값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가지고 오늘 저거 이제 기타 제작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예, 탭 톤을 해도 소리가 상당히 뭐 괜찮죠. 중저음 쪽도 많이 들리는 것 같고, 예, 조금 안정된 소리가 나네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기타 제작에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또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이제 <clears throat> 어떤 다른 주제 갖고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